한덕수의 그 진술의 신빙성 내지는 한덕수가 그날 밤에 어떤 의도로 CCTV에 찍혔을 때 어떤 의도가 있었느냐를 추정하는데 이 두 가지가 반드시 고려돼야 된다고 봐요. 왜냐하면 그 두 행동은 내가 권력을 놓치면, 내가 권력을 계속 가지고 있지 않으면 첫 번째 행동 12월 3일 날 행동에서 단죄받을 거다라고 하는 그런 동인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무리한 짓을 한 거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헌재 재판관도 임명을 안 했죠.
네, 그러니까요.
헌재 재판에 임명 안
다 그 관점에서 보면 일관돼요.
예.
아, 이거 윤석열이 탄핵되면 자기한테도 온다는 걸 알고 있었구나.
그러니까요.
그리고 그걸 알고 있으니까 자기가 직접 출마까지 하는구나. 다 연결되잖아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동훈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데 거기서 둘이 섰던 사람이 자기가 없었으면 계엄 해제를 못했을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 보면 18명 들어왔거든요. 본인은 한 표도 아니야. 심지어. 근데 우리 18명 빼 18개 빼도 그때 190명이 했으니까 172명이에요.
한동훈 전 대표로 넘어간 겁니까, 이야기가?
150개면 넘어가면 돼. 아니, 짱한 얘기를 하다가 보니까 자꾸 잊어버려요. 지금 박주민 의원님도 그 둘이 같이 섰던 그 장면 정말 대한민국 역사에서 기괴하고도 기괴한 장면이에요.
그분
이게 방금 말씀해 주신 그런 한동훈과 둘이 공동 권력을 나눠 먹었다는 거, 나누려고 했다는 거, 그 이루어졌던 헌법재판 임명하지 않아서 헌법적 질서를 훼손했던 거, 또한 바꿔치기 후보자, 바꿔치기
예.
후보자 바꿔치기.
이런 일련의 활동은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내란에 있어서 운명 공동체라는 것이죠.
맞습니다.
맞아요.
윤석열과 이러한 점은 보통의 재판에 있어서는 충분히 양형이 저는 반영이 돼서 검찰 구형의 뭐 이상으로 나올 가능성을 또 있다.
그렇게 보이죠. 네. 전후 사정을 보면 내란이 죄인지 모르고 그냥
네.
말이 안 돼요.
상사가 시킨 대로 했다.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경찰이 이제 CCTV
기록에 다 있겠죠.
기록에는 있겠죠.
국무회의 CCTV 영상을 압수수색했잖아요. 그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조사한 뒤에 한덕수를 부를 때 혼자 부르지 않았어요. 말 맞출까봐 세 명을 같이 불렀잖아요. 계속 거짓말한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고 경찰이 그 당시에 뭐라 그랬냐면 확보된 CCTV와 전반적으로 배치되는 진술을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한꺼번에 불렀다.
그러니까 CCTV가 있다는 걸 몰라가지고 그렇긴 한데 그 위치에 그 CCTV가 있다는 것은 장관이나 국무위원들이 전혀 몰랐던 것 같아요.
이렇게 모르는 게 아니라 사실 압수수색을 계속 막았죠. 예.
전혀 몰라가지고 그 최상목도 사실 자기 세 번 접어서 어쩌고저쩌고 거짓말 했잖아요. 없는 줄 알고. 근데 뭐 여기서 나오고 <laughs> 펼쳐져 있고
그리고 이 얘기도 해야 돼요. 한덕수가 권한대행일 때 경호처에 명령을 해서 체포영장이 집행되도록 할 수도 있었어요.
맞아요.
할 수 있었죠.
예.
그거 계속 막았던 사람이에요.
아, 맞죠.
계속 막았어요.
예.
예.
그리고 제가 그런 얘기 직접 들었는데 헌재 재판관 임명 안 할 때 저도 한덕수한테 막 전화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견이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근데 그때 헌재에서 아예 뭐라 그랬어요. 그 국회에서 결정한 사람 임명하는 건 아무 문제 없다고 헌재가 거듭 입장을 밝혔잖아요.
맞아, 맞아.
근데도 계속 이견이 있다는 거야.
자기 의견이 뭐가 중요해. 헌재가 그러니까요.
먼저.
공무원이 헌재가 그렇게 결정 그렇게 따라야지.